나는 믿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처음에 예수 믿을 때에 어, 제가 이제 그 작곡가 작곡을 하면서 아, 편곡을 하면서 황, 예, 박춘석 씨 그 사단에 있으면서 박춘석, 황문평, 김학송, 정풍송, 박건호 그 사람들 곡을 가지고 편곡 우리 집에서 했어요. 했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술을 먹이는 거야. 그리고 켄트 담배를 아, 이틀에 한 보루씩 갖다 줘요. 박춘석 씨가. 그래서 그걸 하루에 다섯 갑씩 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사람이 멍멍해지는 거야. 거기다가 대병 소주병을 먹고 콩장 하나를 집어먹으면 끝이야. 그럼 어떻게 사람이 완전히 이런 상황에서 기타 쳐가면서 코드 그려가면서 콩나물 옮겨가면서 가사 쓰고 이렇게 했는데, 아, 우리 형님도 크게 응암교회 또 뭐 회계 재정을 재정집사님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사천 명 모으는 교회니까 얼마나 어, 체면이, 체면이 또 잘 서요. 하, 근데 뭐 옆에서 우리 방 옆에서 뭐 구주의 십자가 보혈을 한 여자분들이 아줌마들 한 여덟 명 아홉 명 앉아 우리 형수랑 우리 형이랑 한 열두 명 정도 앉아 했는데 나 이쪽 방에서 소주를 먹어가면서 이제 자 에이 마이너 마이너 하고 있는데 갑자기 경모가 너도 와서 예배 드려라. 그래서 얼큰한 상황에서 형 오래니까 형이 형 집에 얹혀 살으니까 다 갔는데 뺑 놀라 앉았어. 아줌마들 책 보니까 다 지지고 볶고 뭐 여기다 뭐 응? 빗자루 하나씩 달고 앉아서 앉았는데 뭐 얘 그 뭐 책을 펴놓고 있더라고. 빨리 가면은 이제 여기다 과일도 갖다 놓고 먹어야겠다 해서 감고 있는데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요. 구역장이라는 사람이 기도해서 다 보니까 다 눈 감고 있네. 나도 눈 감자. 그래서 나도 눈 감았는데 갑자기 여기서 역사가 시작된 거야.
할렐루야.
앞에 갑자기 영화관이 열리는데 나 그걸 처음 봤어요. 그럼 내가 술 취했나? 그랬어요, 속으로. 술 취했나? 근데 아니야. 이 다리가 한짝 없어요. 없는데 양쪽 보니까 이 정도 되는 것보다 적어. 한 이 정도 돼. 여기가 삼천 미터, 사천 미터 된 낭떠러지인데 이게 아주 가파른 바람이 막 부는데 이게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거기 앉았다가 눈을 감았는데 이거 팔월은 뭐 시네마 뭐 영화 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아, 아, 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탁 잡아주는 거야. 지팡이가 탁 잡는데 지팡이 끄떡도 안 해. 거기 잡으니까 이쪽 다리 대신에 지팡이가 있는 거야. 야, 이거 지팡이 이거 뭐야 하고 쳐다보니까 예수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아멘.
나만의 체험이에요. 그때 우는데 아, 제 목소리도 올려고 울었더니 구역 예배 드리다가 다 도망가버렸어. <laughs> 도망가버리니까 우리 형이 성질이 난 거야. 이놈 새끼 말이야. 내가 그래서 사천 명 교회 재정 집사인데 내 체면을 내 동생이 깎아버려? 이런 씨! 해갖고 방문을 빵 차고 나가는데 이게 한참 참았다. 한, 한 시간 넘게 울었어. 근데 우는데 콧물하고 입에서 나온 불순물이 이렇게 쌓이는데 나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몰랐어. 그 끝이 없어. 어떻게 수돗물 틀어놓고 막 우는 거야. 막 우는데 꽝 소리가 나더라고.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계속 그래서 누가 이렇게 딱 나갔어. 그래서 이제 딱 이제 우리 형수 가서 그걸 다 닦아주더니 아이고 어떻게 이상하게 이상하게 은혜를 받았대. <laughs> 이상하게 받았대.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문제가 발생한 거야. 꿈에 주님이 그 자애로우신 얼굴로 와서 내 볼때기에 대더라니까요.
음, 아멘.
어저께 누가 어떤 목사님은 뭐 어, 여기서 그때 했던 분 뭐 귀싸대기 한 대 때렸다며. 어떤 사람은 귀싸대기 때려서 오는 영심이도 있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알아. 저놈이 내 말대로 순종할 놈이라는 거 알고 볼을 대더라니까요.
아멘.
볼을 대면서 여기서 눈에서 요걸 보는데 그 인자하신 눈으로 날 보는데요. 하, 이게 꿈 깼어. 그, 그 다음날 아침 요셉이 돼서 형! 형! 근데 형은 이제 아침에 회사 출근하려면 막 뭐 무국에다가 밥 말아먹고 그냥 나가려고 그냥 침 챙는데 형! 형! 뭐야? 어저께 생각하면 자식 말이야. 아니? 내가 아주 성질 너 때문에 내가 개망 요걸 내가 해보는데 형! 형! 뭐야? 예수님이 나, 나와서 볼때기다 얼굴 댔다? 그러니까 이런 또라이가 있나. 방문을 또 한 번 빡 차고 나가는 거야. 아이, 본 걸 봤다 그랬지. 본 걸 봤다 그랬지. 자, 그런데 문제는 며칠 있다가 형이 죽었어요.
음, 주여.
죽었어. 그 형이 누군 줄 알아요? 수사반장 쓴 사람이요. 우리나라 수사반장 쓴 사람이요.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분이 죽었어. 김상묵이요.
김상순.
아, 김상순이 아니라 그 김상순은 형사고, 음, 음.
각본, 각본, 각본.
각본, 극본을 쓴 사람 주인공이 형이란 말이야. 내가 김경묵이고 그냥 막 김상묵이고. 그런데 이 사람이 밤에 글을 쓰다가 호박을 먹다 이 호박에 걸려가지고 그걸 팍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형수가 그 다음날도 그렇게 하고 이쪽 방에서 앉아있는데 그 죽으면은 왜 우는 독특한 곡 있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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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죽자 나를 그러니까 딱 문 여니까 딱 그 봄이야. 치마를 입었는데 딱 다리 벌리고 앉아서 고무신짝 옆에 있으면 고무신짝을 때려야 되는데 고무신이 없어. 그 손으로 딱 치면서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보니까 형 눈이 진짜 무서워. 이 뒤집어졌는데 칵 갔는데요. 야, 이 갑자기 공기가 죽은 사람 공기 있잖아요. 스르르하고가 찬바람이 스르르하게 이런. 어 그런데 갑자기 한 두 시간째 그렇게 하고 있네. 이쪽 방 갔다 이쪽 방 갔다 한 세 시쯤 돼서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형들 뭐 울면서 막 눈물이 생겨오거든. 이제 형이 남겨준 빚 갚으려면 꼭 죽어도 여자는 꼭 그거부터 생각하더라고. 빚 갚을 거에 나, 자기 남편이 죽 죽었는데 빚 갚을 거 얘기하더라고. 형이 남겨놓은 빚을 이천만 원을 갚을 생각. 너야 빚 갚을 거야. 근데 갑자기 음성이 들린 거예요. 세 번을 영접한 거예요. 아무도 없었어. 그 방에. 내 형은 죽지 않았다. 내 형은 죽지 않았다. 내 형은 죽지 않았다. 어디서 그런 소리야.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손이 어 죽지 않았어? 그 죽지 않았으면 일어나야지. 그 죽은 사람을 세웠어. 여러분들도 남의 상가집 가서 음, 그 죽은 시신 갖다가 일로 와, 내가 살게 했다가는 귀신에게 세대 얻어먹고 쫓겨나는 거야. <laughs> 세웠어? 나도 모르게 오른손으로 등허리를 좀 패야 된다. 그 생각이 나는 거야. 팍! 팍! 팍 했더니 팍! 했는데 이만한 게 여기 있다가 튀어나왔는데도 보니까 그때부터 심장이 돼요. 그래서 그걸 업고 응암동의 서부병원에 데리고 갔지.
아멘.
가가지고 가니까는 뭐 병원에서는 다 살아갖고 온 거고, 아이고 웬 떡이냐 그랬지. 그래가지고 누워있어서 한 시간 누워있으니까 한 두 시간쯤 누워있었나? 이제 정신이 막 가물가물 했는데 그 교회 장로님들 육십이 명이 다 그 재정집사가 쓰러져서 죽었다 살아났다니까는 쿨피스 뭐 오렌지 주스 뭐 해갖고 다 살아갖고 오는 거야. 다 살아갖고 와. 그 잔뜩 쌓였네? 근데 오는 것마다 간증을 다 듣는 거야. 아, 그래서 죽었는데 저 동생이 하나님의 음성 듣고 등허리를 쳤는데 살아났고 저 동생이 업고 여기까지 왔다.
아멘.
어, 그래요? 그 장로들이 장로들이 은혜 받으려고 그랬나 봐, 내가 보기에. 거기가 지적인 교회라. 죽다가 살아났다니까. 그 나 한번 힐끗 보고 우리 형 힐끗 보고 아, 감사했습니다. 이거 놓고 가고. 나중에 이게 차가 없으니까 이거 드러나려는 것도 골머리 아팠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우리 형이 내 앞에서 꼼짝 못해요.
방문을 차던 사람이 뭐라냐면 너는 특별한 택함 받은 사람이다. 야, 그러더니 그분이 나중에 목사가 됐어. 그분도.
아멘.
내 후배야. <laughs> 우리 형제도 후배요. 그분이 머리가 얼마 됐냐면 복자여고 고등학교, 천안의 복자여고 고등학교 열여섯 살 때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누나들을 가르친 대한민국 최초의 고등학교 교사예요. 그리고 정운국 시대 가서 우리나라 경기민요부터 시작해서 다 만들어낸 사람이고, 저 국립지리원의 수원에 거기 우리 형이 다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군대에서 제대하자마자 스물네 살 때 그 당시 삼성 재단이 뜨기 전에 명성그룹이 있을 때에 명성그룹 부장으로 거기 가자마자 승진했어. 거기서 있는데 그때 수사반장이 일 년에 다 망해버리니까 그 극본, 나머지 극본을 갖고 이철희 씨라고 하는 극본가가 아유 난 못하겠어 이제. 그리고 엠비씨에서 그 있는 관계자가 와서 우리 형한테 준 거예요. 이거 주면서 수정해서 그리고 각본을 다시 써다오 해서 그거를 이제 남의 회사를 다니니까 거기서 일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걸 집에 갖고 와서 밤에는 명성그룹 다니고 낮에는 이제 밤에는 낮에 다니고 밤에 집에 와서 끌적거려 쓴 게 수사반장이에요. 대히트에서 십이 년간 롱런을 했잖아요. 우리 형이 그런 사람. 근데 나중에 그분도 목사가 됐어. 지금은 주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왜 일을 하느냐? 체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요.
아멘.
체험이. 예? 그 위에도 체험 말없이 나는 체험을 많이 봤어요. 기도하는데 옆에서 진짜 이런 말하면 당신 신비주의야 그러다가 얘기를 하지만 나는 내가 본 걸 얘기를 해요. 예수님 내 옆에 섰는데 내가 그랬어요. 앞에는 엄청난 교회야. 우선 겨드랑이 밑에 있었죠. 그분이 키 크더라고. 주님, 근데 여기 왜 황금으로 의자 됐는데 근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그래서 없어졌어요. 이 우바스 전문 뛰고 너무 잘생기신. 정말 그, 그 얼굴을 난 천국에 가면 다시 봐야지. 그 일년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쫙 벌리고 계신데요. 흰 옷 입고 우바스 옷 입고 딱 근데 인자한 그 눈빛을 옆에다 세워놓고 여기다 머리통 여기다 나는 예, 그러니까 지금 근데 여기 황금빛 의자인데 사람이 하나도 없네. 없어졌어요. 야, 순식간에 버려. 그거까지만 난 봤어. 그러니까 성경을 안 팔래 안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그 예수님을 똑바로 전하려고.
아멘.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에 뭐냐면은 양다리 걸치지 마라. 이 말은 메타라는 메타. 헬라어로 메타. 이 뜻은 뭐냐면은 뭐뭐 사이에 또는 더불어 겸하여. 우상과 더불어서 그리스도를 섬기지 마라가 그거예요. 거기서 회개하라 이거예요. 여러분, 자, 일월 일일 날 되면 카톡 날리죠. 에? 여러분, 거기에다 해그림 올려 안 올려?
정신 못 차린 목사들은 일월 일일 날 되면 해그림에다가 뭐 축복이 어쩌니 저쩌니 올리잖아요. 그 해를 숭배하는 거예요. 이집트의 해를 숭배하는 거고. 팔월 달 되면은 달 그림을 그려서 한가위에 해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해서 땅 남기잖아요. 요거는 불교를 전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철이 없? 이 양다리 걸지 몰라서 그래요. 자기도 우상 숭배하는지 몰라요. 성경을 읽어봤어야지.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나는 진짜 창피한다. 나는 신학교 다니고 목사 안수 받을 때도 성경 한 번도 안 봤어. 까불지 마. 까부는 게 아니라고 창피한 거지. 목사가 성경을 안 읽으면. 어? 여러분, 나는 강해 설교를 이십 년을 넘게 왔는데 하다 보니까요, 정도 백독을 안 하면 안 보여요. 단어 하나도 그냥 못 넘어갑니다. 필꽃이 밤새요. 들어가서 그걸 풀어야만 되는 거예요. 목사 그런 기질은 있어야지. 어? 여기서 어차피요, 여러분 봐봐요. 돈 하나도 없어도 살아요. 돈 하나도 없어도 삽니다.
아멘.
뭐 죽을 것 같죠? 당장? 우리 장모님 그랬어요. 쌀 이십 킬로그램 사다 놓더니 뭐라잖아요. 아이고, 장모님 왜 그래? 저 쌀 다 떨어지면 어떡해? <laughs> 아니, 아직 안 먹었잖아, 이십 킬로그램. 어? 아직 안 먹었잖아. 공부라고 그 얘기를 해야지. 어? 뭘 걱정을 해? 미래의 걱정을 자기가 살아있는 걸 끌어다 올 필요가 없잖아. 어? 하나님, 갑부 하나님이 어떤 그 과학자가 허블 망원경을 봤더니 물이, 물이 지구에 있는 물의 십사 조라고 하는 거대한 물이 한 구덩이에 모여 있더래요. 어떤 사람 물 떨어지면 지금 온난화 그러잖아요. 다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하나님 한번 휘저으면은 다 지구는 정상으로 올라옵니다. 자, 얼음 녹는 게 몇십 년 걸리면은요, 얼음을 얼리는 건 하루면 얼려. 에? 뭐 지구온난화 할 필요 없어. 하나님 앞에 말 잘 들으면 하나님이 잘 가동시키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뭐냐, 왜 걱정을 하고 사는지 몰라. 왜 양다리를 걸쳐? 왜 우상한테 가면 그 뭐 나를 좀 더 낫게 줄 것 같아? 신랑한테 들어가서 몽골에 가면 어떤 데 가면요, 저기 저 저 저 저 우즈베키스탄 거기 가면은 한 여자하고 형하고 동생하고 한 부인을 데리고 산대야. 어? 형님 오늘 밤은 형님 먼저 <laughs> 어, 내일은 내가 힘도 키워준 게 내가 들어가 볼래요. 얼마나 불행한 거예요. 어? 예수님 볼 때 다 알잖아요. 마귀한테 가서 음란한 짓 하네. 에스겔서 보면 그 이집트 놈한테 간다. 그게 그거예요. 우리가 신랑, 하나님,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의 남편이 되고 그분 앞에 음란하다고 하는 것은 뭐냐? 그분을 저버리고 그보다 더 좋은 남편을 찾아가는 게 이게 우상이에요. 양다리 걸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상을 믿으면 안 돼. 예수 믿는 사람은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 돼. 세 번째로, 세 번째로 따라합시다. 회개라.
회개라.
돌이키라.
돌이키라.
어디로 돌이켜? 자, 보세요. 성경에 회개하라. 어디가 가까웠느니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그러니까 우라노스라는 말은 위를 쳐다보라 이거고, 천국은 바실레이라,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뜻이 바실레이아. 그러면 국가란 말이에요. 국가. 응? 천국 그러니까 사람 웃긴데, 자, 국가요, 국가. 그 나라의 국가의 왕은 예수님입니다.
아멘.
통치 방법이 다르고 환경이 달라. 여기서는 병들어서 죽지만 거기는 천사와 같은 몸을 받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는, 거기는 영원한 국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거는 그냥 끝까지 기쁨만 솟아나. 여러분, 천사가 육천 년 전에 만들어진 천사, 칠천 년 전에 만들어진 천사 지금도 청년이잖아. 변함이 없죠. 앞으로도 십만 년, 백만 년, 천, 억만 년 가도 그 청년 천사는 변함이 없는데 그 몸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디에나 돌이켜서 깨달으라 이거죠. 야다. 히브리 말로 야다. 이게 야다 뭔지 알아요? 동침하다 이거죠. 남편을 알려면 깨벗고 들어가서 봐야 되는 거예요. 깨벗고 들어가서 여자를 보는 거예요. 야다요. 그러니까 너와 나와 한 이불 속에 살면서 아는 거예요. 우리 신랑과 신부 되신 우리는 믿음의 이불을 들추고 성령의 이불을 들추고 들어가서 그분하고 살을 맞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천국이 저희 거라는 우라노스, 위를 바라보라. 위라는 것이 뭐예요? 거룩한 하나님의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우리 이 땅에 죽을 수밖에 없는 공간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를 우라노스, 우리를 봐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워. 이 중간에 우라노스, 위를 봐라. 하나님의 이제 국가가 있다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그 국가에 철저하게 우리를 넣으시려고요. 딱 정해진 사람을 보내는, 그냥 아무나 보내는 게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구원을 받은 자는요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아멘.
지옥 가려고 그러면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 지옥 갈 죄를 짓는지 알아요. 알아요. 전능하지 않으면 그걸 모르죠. 그쵸? 알아요. 알기 때문에 미리 데려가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그 당시에 때리기를 해놓은가 해서 그 사람이 그 죄로 지옥으로 하는 죄를 차단시킬 수 있는 능력도 주님이 갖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높았던 거 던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뭐냐? 우리는 양다리 걸쳐서는 안 돼요. 예수 신랑만 바라봅시다. 세 번째로 우리는 천국을 향하여서 천국의 소망을 둬야 됩니다.
아멘.
이 땅은 어차피 죽어요. 그리고 예수 만 사람 어차피 지옥 갑니다. 믿는 우리들은요, 그 땅이 예약이 돼 있다니까요. Reservation 예약이 돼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이 땅의 안주를 포기하고 에덴 동산 즉 천국을 동경하며 천국을 보내실 분은 오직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의 삶에 이 땅에 희망 두지 말고 이 땅에 주시는 모든 것을 잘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시고 이것을 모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거룩한 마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